재운 따라옵니다. 왜? 내가 속해 있는 곳에서요, 직위가 상승을 해요.
음.
네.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요, 돈이 풀리기 시작을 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겁니다. 나이대 물론 네 개를 준비를 했고요. 하나씩 불러드릴게요.
자, 네, 말씀해 주세요.
네. 첫 번째 나이대는 삼십 세 임신, 임신생 분들입니다.
네. 제가 어, 띠별, 나이별 이렇게 금전운이다 아니면 종합운세를 말씀드릴 때 어, 가장 중요한 건 생년월일 시 이름까지 넣어야지 정확하게 나온다는 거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예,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전체적인 서른 살들을 토타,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, 평균적인 흐름이.
네, 네. 서른 살 임신생분들 올해 상반기에는요, 예, 또 준비하는 기간입니다.
음,
이천이십일 년, 이 년도를.
네.
예. 금전운이 올해는요, 이 서서히 풀려요.
어,
그래서 확 풀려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어, 경제적인 이 계획을 잘 세워서 가셔야 된다. 금전운은 그다지 좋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.
음,
예, 그래서 준비만 잘 하고 경제 계획 어디다 뭐 써야 되고 과소비, 과다한 지출 같은 것만 안 하신다면, 예, 그렇게 큰 금전적으로 타격은 입지는 않으세요. 대신 벌어야 되잖아요.
네네.
버는 거는 한계가 있고, 예, 나가야 되는 것들이 이제 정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. 대부분의 분들이. 예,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될 거다라는 거죠.
네.
상반기에.
음.
대신, 어, 하반기, 그 다음에 내년을 준비하는, 예, 그런 자세만 잘 계획을 세워주신다면은 괜찮습니다. 하반기부터는.
두 번째 나이대는요, 사십이 세 경신생 분들입니다.
올해 금전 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음, 욕심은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.
예. 음,
계획은 물론 꿈은 크고 높게 가지라는 건 맞아요. 그런데 너무 크고 높게 가졌다가 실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
어,
그래서 이 조금만, 조금만, 어, 좀 여력을 두시고 내가, 어, 천만 원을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그래 칠백 정도까지는 괜찮아 라는 하향선을 조금 두셨으면 좋겠어요.
음, 네.
예, 예, 눈높이를 조금만 좀 조절을 하시면, 어, 이렇게 크게 실망하시는 일은 좀 없으실 것 같아요.
아, 눈높이를 조금만 내려.
욕심만 조금 버리신다면 금전 올해 버실 수 있습니다. 상반기부터 시작이 돼서, 예, 하반기로 흘러갈수록, 그러니까 상반기에서 뒤로 점점 달이 갈수록 괜찮아지세요. 네.
음.
자, 이번에는 세 번째 오십사 세 무신생 분들입니다.
네. 내가 집을 산다거나 아니면은 직장을 뭐 이직을 하려거나 어, 아니면은 다른 곳으로 어떤 변화를 꿈꾸신다면, 예, 계획을 잘 세워라.
음, 계획을.
예. 어, 하반기를 대비하고 상반기에 금전운에 대한 거, 공부, 그 기타 등등의 계획만 세우신다면은, 어, 올해 금전운 괜찮게 풀려가실 수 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육 세 병신생 분들입니다.
자, 육십여섯 살 병신생분들, 어, 재운 따라옵니다. 왜? 내가 속해 있는 곳에서요, 직위가 상승을 해요.
음,
네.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요, 돈이 풀리기 시작을 해요. 예. 물론 상반기가 딱 시작됐어요, 지금.
네네.
지금부터 팍 풀려가는 거는 아니에요. 그런데 물 일월이 되고 이월이 되고 삼월이 되고 이렇게 뒤로 달이 갈수록 카운트가 될수록, 예, 어, 이런 금전적인 게 많이 호전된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하반기에는 어, 그래도 상반기 잘 넘겼다, 이런 소리 나오실 수 있을 정도로 상반기에 금전이 그래도 들어오십니다. 간, 여기서 소화기 계통, 그 다음에 간, 예, 이런 쪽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
네. 간. 어.
예, 피로는 그때그때 풀어주세요. 피로는 간 때문이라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네, 예, 소화기 조심하시고, 어, 간 건강관리 잘 하시면은, 예, 정말 뜻이 잘 이루어지기 시작을 한다라는 상반기가 되실 겁니다.
네. 자, 이번에도 우리 원숭이띠 분들 어, 힘내라는 말씀도 한마디 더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원숭이띠 분들, 어, 우리나라가요, 어, 이상하게 그 집 안에 어른들, 부모의 운에 따라서 자식의 운도 사실은 영향을 받잖아요.
네. 네. 네.
우리나라 국운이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하는, 새로운 빛을 보기 위해서 막 싹을 틔우려고 애를 쓰는 그런 시작이다 보니까, 어, 모든 띠 분들의 이 운세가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있어요.
음. 음.
그런데 이 원숭이띠 분들은요, 특히나 더 이천이십이 년도를 준비하는 계획을 상반기에 잘 세우셔서 이천이십일 년도를 천천히 천천히 소걸음 하듯이, 어, 성실하게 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일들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러니 화이팅 하시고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정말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 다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뵙겠습니다.
<laughs> 안녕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네. <laughs>